3시 반에 일어났어.
어.
누가 들어오긴 들어오냐?
몇 명 들어와. 세네 명. 왜? 너가 해줘. 승민처럼 말을 해야 되는데 이게 쉽지가 않아, 켜 있으면은. 이렇게 해서 잘하는데 이거 끼면 안 되더라.
들어와. 들어와. 누구 있어? 들어와.
아, 이런 거 해야 되나 봐. 들어.
나 술 취했잖아. 들어와.
근데 아까 형 그거 막 해시태그 그런 거 어디서 하는 거예요?
저 방송인데.
해시태그 어디서 하는 거예요?
해시태그가
아, 그 이제 막 알고리즘이라고 해야 되나?
이거 요거 아니야 이거. 너 들어가 봐 너. 레디 들어가면 여기서 하는 거야.
아, 여기서 하는 거예요?
여기다 쓰는 거야.
아,
야, 1분 동안 한 명도 안 들어오는 거 실화야?
너 몇 명 들어오냐?
두 명은 들어오지.
너 많이 들어오지.
아, 요새 또 시청자 뚝 떨어졌어. 아, 죽을 것 같아. 쪽지야, 쪽지. 일로 와.
석구 그래.
야, 여자 좀 들어오라 그래. 아까 이게 누구야? 아까 논현동 84는 누구야?
몰라, 저 처음 보네.
아, 몰라?
얼굴 못 봤어.
아, 못 본 여자야?
야, 카톡방에 써봐. 저기, 호강민 들어오라고. 유튜브 호강민 치고 들어오라고.
야, 호강민 치면 떠?
호강민 치면 뜨지.
구독자 1,000명 넘어서 뜨던데요?
호강민 치면 우리, 내 거밖에 안 떠.
뭐가?
1,000명 넘던데 구독자?
공실이가 들어왔네. 시리 왔어?
공실이
야, 어제 오라버니가 제껴졌잖아, 우리 공실아.
너 하는 애 같은데?
저거, 야, 니네 둘 다 낮술할래? 야, 조고신, 형, 아직 잠 못 잤다. 지금 제껴진 상황이라, 어제. 야, 어제 좀 형이
홀덤 제껴지고.
좀 그랬다. 니네 둘이 동시에 일어났구나. 야, 2차 니네가 살래?
광민이 아니냐? 공실이?
공실이가 미경이고, 조고신이 이제, 예, 광민이고.
광민이 제시지.
형, 지금 여기 남동구청 동태탕 왔어. 밥 먹으러. 형 속이 허해갖고 있잖냐? 먹으러 왔어. 사고야, 지금.
사고야.
야, 사고야, 지금.
이렇게 해야 돼. 아. 근데 우리 이게 막상 끼무는 게 안 된다니까.
지금 동태탕인데,
이게.
어렵죠. 익숙하지 않아서.
사람도 많고 막 주위에 동생들이 얘기하고.
여기 존나 시끄럽잖아. 야, 여자 부르래 없냐, 여자?
저기 익숙하지가 않아서
이게 내가 만약 말 잘하는 건 힘든 거야.
공실아, 공실아. 여자 없냐, 여자?
이게 이거랑 진짜 어렵더라고, 이거. 내가 보면 야, 1인이 아닌데.
어제 공실이 오빠 또 화난 모습에 또 깜짝 놀랐을 거 아니야.
내 또 평상시에 말을 그렇게 잘 안 하는데 이게 방송 틀면 또 이게 1인들이 익숙해지게 있으니까
그래도 3명이나 들어왔는데요? 3명이나 들어왔어요.
승민이 아는 애들이야, 다.
아니지. 광민이, 조고신, 야, 너도 아이디 바꿔야지, 임마.
광민이가 알지.
너도 방송하는 애가 임마.
호식이.
조고신이 뭐야.
호식이.
호식이도 왔어요?
보시가 여기 왜 와?
호식이 올 수 있지, 개새끼.
야, 오겠냐? 야, 학고 방송 안 다녀, 걔. 메이저만 다녀.
빵가는 메이저지, 진짜.
다 요번에 영화 찍는다고 저기 하던데.
너 그것도 누구 가더라 이제 그것도 안 나가더라 요즘에.
아, 노래방 씨발, 너가 허락을 안 하니까 딴 데 가잖아.
아, 그거 아니다.
원고 다 받아. 야, 씨발 이거 종가를 다 받으니.
뭘 다 받아. 너한테 안 받고 여태까지 받은 게 뭐 있어? 맨날 그냥 먹었지.
뭔 소리 하는 거야. 방송할 때마다 6만 원, 7만 원씩 냈는데.
언제?
야, 양아치네.
언제?
제가 모르는 상황이라 뭐라 못하겠는데요.
응, 나도 모르는 상황이야.
남들이 내주고도 했잖아, 방송하면.
형님 같이 올 때는 그렇게 했지. 너 혼자 할 때는 안 했지.
아니, 나도 너가 좀 그래.
너 혼자 할 때는 그냥 내가 돈 안 받았지 왜. 손님 올 때나 이렇게.
난 동태 내알탕이야, 나는.
내 알탕이에요? 이건 동태탕이에요.
어. 에, 먼저.
내가 한다.
야, 그러면은 어떻게 공실이랑 조고신이랑 어떻게 술 살래 니네가? 오라버니?
먹어, 아이 먹어, 아이 먹어, 먹어. 어차피 너 나오는데 뭐 먹어.
어, 똑같은 거야?
술 사면은 오라버니 안 자고.
어,
어, 왜 세 개지? 하나 없네? 아니야, 달라고 얘기했어.
어, 내가 두 개 썼어.
달라고 얘기했어. 아, 그래?
아, 그래?
아니었어, 아니. 아니, 나 먼저 먹은 거 아니야. 나 방금 찍고 나왔어.
선비 방송이야 뭐야?
네?
선비 방송이 아니네? 왜 그러는 거야?
야, 둘 다 쬐어.
됐어.
술 사려니까 둘 다 나가버렸어. 야, 이 새끼들. 야, 너무했다, 진짜. 술 사려니까 짠 거야? 야, 죽겠다, 진짜. 방종할까?
음.
나도 간다, 이 새끼들아. 이 나쁜 놈들아. 안 나갔다고? 잠깐만, 안 나갔대. 안 나갔대, 아직. 그러면은, 먹을 데가 없네. 먹을 데가 어딨지?
맛있어, 맛있다, 이거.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밥 먹고, 커피, 아, 나 진짜 밤새긴 밤샜거든.
어, 그럼 여기 그냥 손님 많이 맛있어.
여기 유명해.
이거 원래 그냥 자주 안 돼.
뭐 어차피 내 방송도 아니고.
이거 안 먹냐?
그래, 방종할게. 방종하고 밥 다 먹고 연락 한번 할게. 오케이, 오케이. 방종할게요.
아, 형 카톡 없어졌던데요?
뭐 없어져?
원래 없다고요?